안녕하세요. 푸트맥스 신발 홍재입니다. 오늘은 책 이야기 할까요? 신발 이야기 할까요? 네, 신발 이야기 하죠. 아침에 헬스클럽을 갔어요. 제가 아침마다 한 2시간씩 운동을 하거든요. 뭐 2시간이라기보다는 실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시간, 뭐 샤워하는 시간, 뭐 그러면 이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로 운동을 합니다. 뭐 그렇게 하니까 하루가 아주 상쾌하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 운동하면서 무심하게 앞에 계신 어떤 분이 트레드밀을 위해서 이제 뛰는 걸 봤어요. 신발이 좋은 거더라고요. 나이키예요. 그리고 뒤꿈치도 이렇게 두툼해요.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제가 불안해졌어요. 왜 불안해졌느냐? 이렇게 뒤꿈치가 두툼한데 한쪽이 닳았어요. 그러니까 뛰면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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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예요. 여기가 한번 발목이 옆으로 삐끗했다 올라가고 삐끗했다 올라가고 그래요. 물론 아주 미세한 차이죠. 뭐 이렇게 아주 확 트는 게 아니라 살짝 삐끗하고 올라가고 살짝 삐끗하고 올라가고. 저러다 무릎이 아니죠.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면서 내 신발이면 어떨까? 근데 제 신발은 그럴 일이 없어요. 왜? 뒷굽이 없어요. 쿠션이 없어요. 그러니까 뛰면은 옆으로 삐끗할 일이 없죠. 삐끗할 일이 없죠. 그 대신 이제 그 신발은 두꺼우니까 오래 신을 거라고 생각하죠. 그리고 저희 거는 얇으니까 금방 닳을 거라고 생각하죠. 예, 맞아요. 저희 거 금방 닳아요. 특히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좀 저 가끔 불만 듣습니다. 왜 이렇게 빨리 닳냐고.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러한 운동화들도 사실은 800에서 1000km 뛰면은 신발을 바꿔줘야 돼요. 마라톤 하시는 분들, 러닝 하시는 분들. 그래야지 아까 그 신발처럼 삐끗 올라가고 삐끗삐끗 하는 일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신발은 비싸잖아요. 저희 신발이요? 그 신발 하나면 저희 신발 한 5개는 삽니다. 그러면은 어떤 게 더 나아요? 삐끗삐끗 하면서 10만 킬로를 뛸 것이냐, 똑바로 똑바로 하면서 2만 킬로씩 5번을 갈 것이냐, 그 차이거든요. 어차피 드는 비용은 똑같아요. 근데 사람들은 나이키 좋은 것만 생각하고 쿠션 좋은 것만 생각하죠. 근데 뒤에서 보면 그런 그 신발이 많이 닳은 거를 뛰거나 걷는 사람을 보면요, 제가 요즘 안쓰러워요. 발목에 물을, 저거 발목 금방 무리가 갈 텐데, 우리 신발 신으면 바로 이렇게 제대로 갈 텐데. 여러분, 신발 좋은 거 신읍시다. 비싼 것이 좋은 게 아니라 발에 좋은 것, 발에 무리가 안 가는 것이 좋은 신발이에요. 이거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. 나이키 한 번 신느니 이거 3번, 4번, 5번 신어요. 바꾸면서 가격이 싸잖아요. 이 가성비 최고입니다. 그러니까 빨리 닳는다고 불평하지 마시고요. 빨리 닳으면 아, 내가 그렇게 운동을 많이 했구나 하면서 흐뭇해하면서 새로운 신발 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래야 저도 먹고 살죠. 좋은 신발이에요. 발목 무리 안 갑니다. 아, 오늘 너무 장사 쪽이었나? 아, 그래도 뭐 여러분들 건강에도 좋은 거니까요. 아무튼 훌륭한 신발이에요. 이 책도 훌륭한 책입니다. 많이 읽어주시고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